가수 해수가 자신의 개인 원룸에서 사망한 것이 밝혀진 이후 경찰은 해수가 사망하기 전 장지문을 공개했다. 이는 동료, 팬 및 가족들에게 많은 감동과 애도를 불러일으켰다. 해수의 선배이자 교사였던 장윤정도 해수의 부고 앞에서 눈물을 멈출 수 없었다. 해수는 자신의 장지문에서 인생의 고민, 가수로서 마주한 압박과 어려움을 나누었다. 또한 팬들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작별 인사를 전했다. 해수가 사망하기 전 장지문을 남긴 것은 그녀가 너무 많은 압박을 받았는지 의문을 제기했다. 그러나 지금까지 해수의 갑작스러운 사망 원인에 대한 공식적인 발표는 없었다. 해수는 한국 음악계에서 전망 좋은 젊은 가수였다. 그녀는 음악 활동뿐 아니라 연기 분야에서도 능력과 노력을 발휘했다. 그녀의 갑작스러운 떠남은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큰 손실을 안겨주며 많은 사람들의 아픔을 남겼다. 우리는 정확히 해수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그녀가 너무 많은 압박을 받았는지 여부를 알 수 없다. 그러나 엔터테인먼트 산업과 같이 경쟁이 치열한 산업에서는 압박과 스트레스가 불가피한 것이다. 우리는 특히 젊고 새로운 산업에 진입한 사람들을 위해 이들을 관심, 보호 및 지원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 우리는 성공과 노력 외에도 직업에서의 노력은 한계를 알고 우리의 정신적, 육체적 건강을 보호하기 위해 휴식과 휴가를 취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야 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일로부터 압력과 스트레스가 우리의 건강과 삶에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특히 삶의 어려움과 압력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있을 때 지역사회의 지원과 관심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변 사람들을 지원하고 격려하여 그들이 삶의 어려움과 압력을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해수의 경우 그녀의 갑작스러운 떠남은 가족, 동료 및 팬들에게 슬픔과 애도를 남겼습니다. 우리는 해수의 죽음의 원인을 조사하고 알아내기 위해 관련 기관에 신뢰를 두어야 하며 그녀를 존경하고 존중하며 그녀를 기억해야 합니다. 총론적으로 장윤정이 해수의 유골 옆에서 쓰러져 그녀의 학생을 슬퍼하며 울다는 모습은 많은 팬들로부터 감동과 공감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의 해수의 기여와 노력을 존중하고 기억하며 그녀에 대한 추억을 항상 마음속에 간직해야 합니다.